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아, 지난번에 저 동성공업사에서 그 이 아베오 가져온 차 그 도색 작업을 전체적으로 했는데요. 차량에 진동이 많고 마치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리들이 예사롭지 않아서 여기 서전주 현대공업사에 있는 제 친구에게 손을 봤습니다. 처음에 손을 다 봤다고 했는데요. 그때만 해도 이제 미션에 미션 오일이 어, 줄었다고 그래요. 미션 쿨러 쪽으로 가는 파이프에서 미션 오일이 새는 바람에 미션 오일이 없어가지고 미션 오일을 오 리터 정도 넣었다고 그렇게 어, 수리가 다 됐다고 해서 갖고 나왔는데 여전히 차에서 올라오는 진동이 너무 심해가지고 어, 뭐, 아무리 그래도 그거는 제가 볼 때 시운전하면 백 퍼센트 빵점 맞을 것 같아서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단을 했죠. 야, 이거 미미를 먼저 봐야 될 것 같다. 뒤에 달려있는 미션 미미가 이상한 것 같다. 네, 그래서 미션 미미를 진단한 저의 진단이 예, 맞았습니다. 여기서 밥벌이 하고 있는 제 친구보다도 제가 진단을 먼저 했네요. 미션 미미, 여기 이제 미미가 엔진 미미가 있고요. 근데 이제 그 뒤쪽에 그 미션 미미가 멤버 쪽에 달려 있는데 그 미션 미미를 갈고 나니까 이제 미션 미미의 진동이나 소음이 줄어들고 나니까요. 또 안 들리던 앞에 일 번 배기에서 나가는 그 매뉴얼드에서 그, 어, 촉매 쪽으로 나가는 일 번 그 머플러가 또 나갔다 합니다. 그래서 또 그거를 갈아야 되는데, 하, 이 쉐보레는 또 비품이 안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마후라, 그 앞에 마후라만 십삼만 원, 부포, 부속값이 십삼만 원이라고 하고요. 뭐 이것저것 손보는데 한 사십여만 원 들어갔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차는 이제 정말 조용해지고, 일단 전체적으로 올라오는 그, 그 쿠션, 아, 쿠션이 아니라 진동, 아주 그 신경질나게 하는 진동이 있었는데요. 그 진동도 사라졌습니다. 이제 외관 작업도 됐고 진동도 사라졌고 미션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없어지고 나니까, 아, 그때 가져왔던 그 차가 이 차인가 싶을 정도로 차는 이제 완벽하게, 예, 손을 봤습니다. 이제, 어, 지금 외관상으로는, 음, 사실은 이대로는 차를 그 못 팔고요. 또 이제 외관 광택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제 이 아베오 엘티인데요. 이 차량이 그 색상이 진주색이다 보니까 아마 광택 작업을 하고 나면 그러면 상당히, 상당히 깨끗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보통 차를 가져오면 가장 먼저 신경 쓰는 게 외관인데요. 이 차는 처음에 매입할 때부터 외관보다도 차량의 그 어, 소음, 차체가 가, 그 가져오는 그 소음과 진동이 굉장히 거슬렸어요.
어린이 보호 구역입니다.
그래서 이거 내가 혹, 어, 잘못 판단하는 것은 아닌가, 이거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 생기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역시 돈이 좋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예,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니까 이 차를 매입해 가지고 아마 지금 차를 찾아가기까지 한 삼 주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상품화하는데 시간이 제법 오래 걸리는 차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그냥 단순히 그 외관 작업만 해가지고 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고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또 외관 작업을 마치고 제가 기본적으로 시운전해서 그래도 다른 사람이 이 차를 타고 운전했을 때 기본적으로 아, 이 정도면 어, 차량의 어떤 성능 가지고 그 트집을 잡지는 않겠다라는 수준까지 올라오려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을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는 돈 들인 보람이 있을 만큼 그렇게 이제 차는 잘 고쳐졌습니다. 아마 전 차주분도 여자분이셨는데 정말 운전만 하셨던 분이신 것 같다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었죠. 차에서 이렇게 진동이 올라오고 이렇게 소리가 와글와글 하고 올라오면 그러면 어, 점검을 받고 그리고 이제 비용을 좀 들였어야 되는데, 아마 제 짐작으로는요, 제 짐작이 그렇습니다. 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이 아베오를 이제 운행하면 아, 이게 쉐보레 차다 보니까 분명히 쉐보레 서비스를 가셨을 거예요. 어, 그러면 저는 이걸 사십여만 원 들여서 손을 봤는데, 만약에 여자분이 가서 쉐보레 가서 얘기했으면 백만 원 더 넘게, 어, 수리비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위안 횡단 사고 다발입니다.
이제 꼭 해야 될 것을 수리하는 것이 필요하겠지만 꼭 하지 않아도 되는 것까지 수리하는 건 바가지고요. 아, 바가지가 아니고 그거는 이제, 어, 확대 작업이겠죠. 그런데 같은 부속을 갈아도, 어, 보통 여자분이 가서 가격을 부르는 거하고 또 전문가나 남자들이 가서 가격을 부르는 거하고 그 차등을 둘 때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이 차는 아마 그랬기 때문에 이분도 요 차를 더 이상 운행을 못하고 언니가 타던 그 에스엠 쓰리인가요? 그 차를 아마 받았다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차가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약, 그 해소되지 않는 진동, 소음, 덜덜거림 뭐 이런 전반적인 총체적인 이런 문제들을 본인으로선 도저히 해결하기가 어렵고 돈도 너무 많이 들 거라는 판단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손은 봤으니까요. 어, 상품화 작업 잘해서 잘 마무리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네, 전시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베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의외로 손님이 있습니다. 아베오 찾는 손님이. 네, 잘 만들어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오늘 칠월 십육일이네요. 네, 저희 집사람이 유월 십일일에 병원에 갔으니까 삼십육 일, 삼십육 일차, 네, 삼십육 일차 지금 병원에 있는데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여러 가지 리듬도, 어, 다 깨졌고요. 또 일도, 또 그 아이들도, 또 병원까지 뭐 이런 전반적인 부분에서 밸런스가 다 무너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제 다시 이제 조금 그, 어, 환기를 좀 시켜서요. 네, 그래서 심기일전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열심히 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차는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즉각적으로 대처하면 대부분 적은 비용으로 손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을 때 즉각적으로 대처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익숙해지거든요. 익숙해지기 시작하는 순간 사소한 고장은 또 다른 고장을 불러일으킵니다. 아, 때문에 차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차량에 예민하게 관심을 좀 가지시고 차량의 소리, 또 차량에서 올라오는 뭐 충격들, 진동 이런 것들 느껴지시면, 네, 그러면, 예, 카센터에 가셔서 늘 즉각 즉각 점검 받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베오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무리하고 한 가지 과정 이제 광택사로 갑니다. 어, 제가 이십일 년째 단 한 번도 광택사는 옮겨본 적이 없습니다. 뭐 도색하는 곳, 뭐 차 수리하는 곳, 뭐 이런 곳은 몇 번 옮긴 적이 있었는데요. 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광택사는 옮긴 적이 없습니다. 이십일 년간 오로지 유토피아 광택의 승업이 형에게 제가 가지고 온 차들은 전부 다 그분이 광택을 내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거기 유토피아 광택으로, 어, 아베오를 맡기고, 예, 그곳에서 아마 한 이틀 내지 삼 일 정도 시간이 경과되면 완전히 상품화된 아베오를 찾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아, 차량 상품용 동영상을 제작해서, 예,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베오가 이렇게 손을 봐놓으니까 이렇게 경쾌하고 가볍고 조용하게 나, 잘 나갈 수가 없는데 왜 그렇게, 어, 차를 방치하셨을까요? 참 아쉬운 생각이 들고, 어, 후속으로 가져온 에스엠도 사실 그 수리비도 만만치 않은 차고 또 수리하기도 그렇게 쉽지 않고 되게 예민한 차인데, 어, 그 여자분이 차를 잘 관리하실지 사실 좀 의문입니다. 어, 이제 별 탈 없이 그렇게 운행하시길 바라고요. 이 차는 이제 유토피아 광택에서, 어, 아주 반닥반닥하게, 예, 때 밀고 또 스킨케어해서, 예, 물광도 좀 제대로 내고, 네, 그렇게 해서 아주 그, 어, 귀티나게 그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토피아 광택에 들어왔습니다. 유토피아는 역시 늘 손님이 많습니다. 예, 아직 문이 열려 있네요. 제가, 어, 차 맡기고 태워다 달라고, 예, 쫄라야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상품이 다 된 아베오를 만나실 때까지, 예, 그때까지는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